안녕하세요, 랑만입니다. 오늘은 코바늘로 이런 곱창끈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실은 이 정도 두툼한 실로 뜰 거고요. 코바늘은 사 밀리미터 칠 호 쓸 거예요. 한번 같이 만들어 볼까요? 자, 실을 손에 감고 꼬리실 한 요 정도 남겨주고 머리끈을 실 위에 얹어줘요. 그 다음에 바늘을 잡고 여기 머리끈 밑으로 바늘을 넣고 실을 감아서 이렇게 고리가 생겼으면 실을 감아서 고리를 통과시켜주고 좀 이렇게 잡아 당겨주면, 자, 이제 이 상태로 시작을 할 거예요. 우선 첫 번째 단은 쭉 한길 긴뜨기로 떠줄 거라 기둥 사슬 코 하나, 기둥 코 하나, 실 감아서 기둥코를 만들어줬어요. 그 첫 번째 단의 요 짧은뜨기 개수는 여기 보면은 요 레이스 모양 있죠. 요, 요 레이스 모양 만드는데 다섯 코가 필요해요. 그래서 여기 짧은뜨기 할 때 오의 배수로, 오의 배수로 해주면 돼요. 저는 서른다섯 개를 만들어 줄 거예요. 자, 실 감고 요 꼬리실은 따로 빼는 게 아니고 요 머리끈이랑 같이 쭉 이렇게 같이 떠주면 나중에 꼬리실 정리 안 해도 돼서 좋아요. 자, 끈이랑 꼬리실이랑 같이 잡고 짧은뜨기 할 거니까 머리끈 밑으로 바늘을 넣고 실을 감아서 쭉 당겨주면 이렇게 두 개가 걸려 있죠? 요 두 개를 쭉 빼주면 요게 짧은뜨기. 다시 보여드리면 머리끈 밑에 바늘을 넣고 실을 감아서 쭉 당겨준 상태에서 요 두 개 걸려있죠? 실을 감아서 요 두 개를 통과. 또 다시 보여드리면 머리끈 밑에 바늘 넣고 실을 감아서 쭉 당겨서 또 실을 감아서 두 개 통과.
머리끈 밑에 바늘 넣고 실을 감아서 쭉 당겨서 실을 감아서 두 개 통과. 저는 이렇게 쭉 서른다섯 개 해줄 거예요. 요게 이렇게 여유 있게 있는 것보다 이 한, 짧은뜨기 한 것들이 이렇게 촘촘하게 있는 게 좋아요. 그래서 머리끈 요 둘레에 따라서 오의 배수, 오의 배수 개수로 해주시면 돼요. 이게 촘촘하지 않으면 이렇게 쭉 잡아 당겼을 때 너무 끈이 많이 보여요. 그래서 좀 촘촘하게 짧은뜨기를 해주시는 게 이뻐요. 자, 원하시는 그 개수만큼 오의 배수로 하고 여기 끝에서 봐요. 자, 저는 서른다섯 개의 짧은뜨기를 해줬어요. 자, 이제 여기가 시작코고 여기가 끝코예요. 이제 다시 빼뜨기를 해줄 거예요. 여기, 여기 요 코 있죠? 여기에 바늘을 넣고 여기가 기둥코예요. 기둥코. 기둥코에 바늘을 넣고 감아서 빼고 또 왼쪽에 있는 걸 오른쪽으로 빼주고. 자, 이러면 일 단이 끝났어요. 자, 두 번째 단은 한길 긴뜨기 코 늘림을 해줄 거예요. 코 늘림은 늘려뜨기라고도 해요. 한길 긴뜨기 할 때 기둥코는 사슬코 세 개를 해줘요. 사슬코 하나, 둘, 셋 이렇게 해주고 한 코에 한길 긴뜨기 두 개씩 계속 한 코에 한길 긴뜨기 두 개씩 쭉 떠주면 돼요. 자, 한번 해볼까요? 실을 바늘에 감고 여기 첫 번째 코, 여기 브이 모양 보이시죠? 여기에 바늘을 넣고 감아서 빼주고, 그러면 이렇게 세 개가 걸려있죠? 요 세 개 중에 앞에 거 두 개 빼주고, 그리고 또 실 감아서 나머지 두 개 빼주고, 한길 긴뜨기 코 늘림이니까 같은 코에 한길 긴뜨기 한 번 더 감아서 쭉 빼주면 세 개가 있죠? 세 개 중에 두 개 빼고 나머지 두 개 빼주고, 이런 식으로 쭉 할 거예요. 옆 코도 또 한길 긴뜨기 코늘림, 바늘 넣고 감아서 빼고, 자, 이제 세 개 중에 두 개 빼주고 또 두 개 빼주고, 같은 코에 한길 긴뜨기 한 번 더, 바늘 넣고 감아서 쭉 빼주고, 세 개 중에 두 개 빼고 또 두 개 빼주고, 이런 식으로 쭉 끝까지 끝까지 떠서 요 끝에서 봐요. 자, 마지막 코까지 다 떠줬어요. 자, 이제 두 번째 단 마무리만 하면 돼요. 자, 이제 마무리는 빼뜨기 해줄 건데, 빼뜨기는 여기 기둥코 있죠? 기둥코 하나, 둘, 셋, 세 번째 여기 여기에다 빼뜨기를 해줄 거예요. 자, 빼뜨기 위치할, 빼뜨기 할 곳에 바늘 넣고 실을 감아서 빼고, 왼쪽에 있는 거 오른쪽으로 이렇게 빼주시면 두 번째 단도 끝났어요. 그러면은 제법 모양이 나오죠? 이제 세 번째 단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거예요. 근데 이해만 하면 편하니까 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이제 여기 요 레이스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? 자, 이제 세 번째 단은 여기 코 위치를 잘 보셔야 돼요. 지금 여기가 기둥코죠? 근데 처음 시작할 곳은 첫 번째, 두 번째, 요 옆 코 한 칸 건너뛰어서 여기에 짧은뜨기를 해줄 거예요. 실을 감아서 두 번째 코에 바늘을 넣고 감아서 빼고, 두 개 빼고, 두 개 빼고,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 두 개 더, 실 감아서 같은 자리에 바늘 넣고 감아서 빼고, 두 개 빼고, 두 개 빼고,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 한 번 더, 실 감아서 같은 코에 넣고 감아서 빼고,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. 그럼 지금 총 한길긴뜨기 세 개 한 거죠? 하나, 둘, 세 개 했죠? 이 상태에서 사슬뜨기 하나, 사슬뜨기 하나 하고 또 같은 코에 한길 긴뜨기 세 번을 더 해주시면 돼요. 하나, 둘, 한길 긴뜨기 세 번. 한길 긴뜨기 하나, 둘, 세 번 하고 사슬뜨기 하나 하고 그 옆에도 또 한길 긴뜨기 세 번. 같은 코에 한길 긴뜨기 총 여섯 번을 하는데 세 번 해주고 사슬뜨기 한 번 해주고 나머지 또 세 번 해주고, 그럼 이런 모양이 나와요. 지금 요 상태에서 보면 그 옆으로 하나, 여기 보면 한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하나, 둘, 세 번째 두 칸 건너뛰고 여기 코에 바늘 넣고 감아서 빼고 짧은뜨기로 마무리. 그럼 요런, 요런 모양이 나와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 짧은뜨기 하고서는 두 칸, 하나, 둘, 두 번째 코에 한 코 건너뛰고 요 코에 실 감아서 넣고 감아서 빼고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또 같은 코에 한 개의 긴뜨기 두 번 더, 두 번, 한 번 더 한길 긴뜨기 해주고, 자, 지금 한길 긴뜨기 한 번, 두 번, 세 번, 세 번 했으니까 사슬뜨기 한 번 해주고 또 같은 코에 한길 긴뜨기 세 개 더, 실 감아서 넣고 감아서 빼고 두 개 빼고 두 개 빼주고 또 같은 코에 한길 긴뜨기 그리고 마지막 한 번 더 한길 긴뜨기. 그러면 한길 긴뜨기가 하나 둘 셋 하고 사슬뜨기 한번 했고 하나 둘 셋 했죠? 요러고 나서는 세 번째 코에 하나 둘 셋 두 칸 띄고 여기 세 번째 코에 바늘 넣고 감아서 빼고 짧은뜨기로 레이스 모양 마무리. 그럼 벌써 이렇게 두 개가 됐죠. 이렇게 하트 모양 같죠? 이런 식으로 쭉 하면 돼요. 자, 이제 다시 옆 코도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지금 여기 짧은뜨기 했으니까 하나 둘, 두 번째 코 하나 건너뛰고 여기에 짤, 아니, 한길 긴뜨기 세 개 하고 사슬뜨기 하나 해주고 또 한길 긴뜨기 세 번 더. 지금 한 번 했죠? 또 감아서 같은 코에 한길 긴뜨기 한 번 더. 또 실 감아서 같은 코에 바늘 넣고 감아서 빼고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세 개 했죠? 하나 둘 셋 했으니까 사슬뜨기 한 번, 또 같은 코에 한길 긴뜨기 세 번, 하나 둘 셋 했으니까 또 하나 둘 셋 두 칸 건너뛰고 세 번째 코에 짧은뜨기로 마무리. 자, 그럼 벌써 이렇게 세 개가 됐죠. 이런 식으로 쭉 하고 여기 마지막 마지막 한번 하기 전까지 하고 봐요. 자, 마지막 전까지 레이스를 떴어요. 그러면 지금 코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남았고, 요거는 여기 기둥 코랑 연결되어 있는 거라 요거 다섯 개 가지고 마지막 떠볼게요. 자, 여기 짧은뜨기까지 했죠? 그러면 하나 둘 여기 하나 둘 여기에 한길 긴뜨기 하나 둘 한길긴뜨기 세 개 했죠? 세 개 했으면 사슬뜨기 하나, 그리고 또 같은 위치에 한길긴뜨기 세 번, 하나, 둘, 마지막 셋 했으면 하나, 둘, 셋, 여기 여기에 짧은뜨기로 마무리. 자, 그리고 쭉 늘려주고 마무리해줘야 되니까 가위로 싹 또 잘라주고, 이쪽 실 있죠? 이쪽 실을 쭉 잡아 당겨주면 모양이 완성이 됐어요. 자, 이제 요 꼬리실 돗바늘로 정리해 볼까요? 자, 바늘에 실을 껴주고 여기 여기에서 끝났죠? 여기 여기 없고 여기 처음 시작한 여기에 바늘을 넣고 여기 이렇게 고리 만든 다음에 고리를 통과시켜서 쭉 잡아당겨서 한번 매듭을 지어줘요. 티 안 나죠? 그러고서 위쪽으로 지그재그 지그재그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줘요. 자, 꼬리실이 여기 레이스 요 끝까지 왔으면 여기 여기다 바늘을 넣고 요 정도 고리 만들어주면 쭉 한번 잡아당겨서 매듭 쳐주고요. 요 꼬리실들을 요 한길긴뜨기 떴던 요 레이스 사이로 쭉쭉 넣어주고 뒤에도 안 보이나 보고 쭉쭉 넣어줘서 쭉쭉 잡아당겨주고 실로 잘라주고 쭉 펴주면 요 곱창 머리띠, 머리끈이 완성이 됐어요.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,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. 그럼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